안녕하세요. I Love Hands-On의 이재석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애저 기본 사항 여든두 번째 Azure 보안 네트워크 연결에 대해서 전반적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트워크의 안정성과 신뢰성을 보장하는 건 매우 중요하죠. 그런 Azure 서비스들을 살펴볼 건데 좀 생각을 해봐야 될 게 on-premise와 클라우드에 있는 모든 애플리케이션과 서비스는 보안을 고려하여 설계해야 합니다. 그러니까 on-premise부터 설계를 잘 하셔야 되는 거죠. 그리고 뭐 하나 빠짐없이 모든 것들, 그럼 또 이게 뭐는 모든 계층을 얘기하는 거죠. 즉 물리적 서버부터 애플리케이션, 또 그 속에 들어있는 데이터까지. 궁극적으로 데이터 보호가 가장 중요한데 그 앞단에서부터 뭐를 심층적으로 보호할 건가, 이건 되게 중요한 문제인 것 같아요. 근데 이런 보호를 제대로 못했을 때 무슨 문제가 생기느냐, 비즈니스에 지장을 주는 거죠. 재정적 피해 엄청나죠. 근데 따지고 보면은 재정적 피해보다도 평판과 신뢰에 타격을 준다는 건 오히려 더 심각한 문제일 수 있습니다. 재정적 피해는 다시 일어날 수 있는 기회라도 생길 수 있지만 평판과 신뢰는 웬만해서는 회복하기 어렵거든요. 그러니까 단 한 번의 보안 실수로 인하여 회사 자체가 무너질 수 있는 거죠. 그래서 되도록이면은 심층 방어 전략을 해서 이제 겹겹이 보호를 해야 되는 거고요. 또 방화벽, 방화벽 이런 걸 통해서 허용되는 트래픽을 제어할 수 있는 이런 것도 필요하고요. 또 디도스 공격으로부터 Azure 리소스를 보호하는 것도 중요하죠. 그럼 이게 어떻게 보면은 어, Azure 가상 네트워크 진입점에서의 어떤 보호가 방화벽, 디도스 공격이라면 그 가상 네트워크 내에서는 Azure 리소스 간에 주고받는 네트워크 트래픽을 필터링 할 수 있는 네트워크 보안 그룹을 어떻게 구성하냐가 네트워크 보안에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문제죠. 예. 사실 또 이쪽에 들어가면요, 그 보안 쪽에, 네트워크 보안 쪽에 들어가면은 네트워크 보안뿐만, 보안 그룹뿐만 아니라 또 설계, 그 다음 이제 뭐 어떤 그 방어할 수 있는 여러 가지 서비스들이 또 있거든요. 그 후단에. 근데 이제 이런 얘기를 지금 해버리면은 음, 에이제트 구백보다 조금 더 많은 공부를 요하니까 지금은 아닌 것 같아요. 그래서 어, 나중에 공부하시다가 보면 이제 트래픽 매니저 아니면은 또 중간중간에 나오는 그 브이피엔 뭐 이런 것들, 뭐, 아, 이거 약간 그 앞 시간에 약간 배웠잖아요. 그런 서비스들을 어떻게 구성하냐에 따라서 보호하는 게 많이 달라지거든요. 그냥 이제 뭐 공용 아이피만 둘 것이냐, 아니면 공용 부하 분산을 둘 거냐, 아니면 애플리케이션 뭐 이런 보안 이런 것까지 신경 써서 이제 구성할 거냐.
그러니까 조금은 복잡한 문제인데 일단 보안 네트워크가 어렵긴 하지만 이 정도 선상에서 그 한 네 개의 어, 단, 요, 요 내용들, 주제들 가지고 외우시면은 시험에는 에이제트 구백에는 충분한 것 같아요. 네, 그럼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.